<laughs> 출고하러 갑니다. 320d 시승. 320d 출고인데 네, 시승하고 갑니다. 320d 시승기가 없어요. 형이 타던 거
진짜요? 그 차요?
신기해드렸는데 차 진짜 깨끗하다.
아,
세차한 대표님이거든. 이쁘다. 320d M 스포츠입니다. P1-2. P1-2가 뭐가 빠진지 알아?
아니요, 모르겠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헤드업 빠졌습니다. 근데 이거 타시는 분은 제 친한 형이에요. X6 30D 타고 있는데 스파크 타다가 업무용 차를 바꾸는 거예요, 이걸로. 그러니까 헤드업이 필요가 없죠, 스파크 탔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샀어요. 오케이. 320d M팩 P1-2. 2 이제 1은 저게 없어요. 터치가. 얘는 2에서 터치가 있어가지고 이걸 한 거예요. 근데 M2 주차 어떻게 하지? 아, 사장님 만나러 갈게요. 잠깐만. 아, 사장님! 아, 예. 차 괜찮습니까?
좋아요.
아, 우리 M2 우리 오너 대표님입니다.
아, 이걸 찍어야 돼?
예, 찍어야 돼요.
아, 이런 거?
이러고.
2만 명인데?
예, 이러고. 안녕하세요. 잘 타세요. 예.
저 사라지겠습니다.
M2 배기 좀 한번, 예, 열고 한번. 배기 좀 한번.
어떻게 하는 거야,
색깔 너무 이쁘지 않아?
어우, 깜짝이야.
<laughs> 예, 드라이브. 잘하셨어요. 다칠까봐. 아, 다칠까봐. <laughs> 오, 괴물이야. 아, 들어가세요. 진짜 높아요. 차 뺄게요. 차 빼고 바로. 오케이, 심심하이. 와, 320D가 진짜 이렇게 조용하다고요? 말이 안 된다 이건 진짜. 연비 좋으니까 90km 남아있거든요, 기름. 마포구까지 26km 남았으니까 가서 놓겠습니다, 기름. 와, 진짜 질감이 디젤 토크 발은 진짜 기가 막힌 것 같습니다. 예술이다. 와, 소리 아예 없어요. 뭐 새 차에서 안 날 수도 있긴 한데 아닌 것 같아요. 이 기술력 가지고 소음을 다 잡아낸 느낌이에요. 말도 안 된다 진짜. 와, 320d 이렇게 좀 시승기로 타보는 건 처음이긴 한데 320d M 스포츠 가성비 갑입니다 진짜로. 통행료 1,000원 서울까지. 수고하세요.
아, 진짜 모르겠어. 진짜 이거 일단은 좀 더 타볼게요. 기가 막힌다 진짜. M3가 문제가 아닌데 이거 지금 RPM이 없어. 이것도 RPM 게이지가 없어요. 20% reserve로 돼 있네요. Power reserve로. 하이브리드예요. 진짜 그냥 이렇게 제가 여유있게 좀 타면서 연비 체크를, 연비를 끌어 당기는 주행이 아니고 어차피 그냥 분당에서 데일리로 타면서 얼마나 나오는지 연비를 한번 봐볼게요. 분당 BMW 코오롱모터스에서 판교IC 지나가지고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서울로. 달래내 고개고 이 상태로 해서 쭉 가볼게요. 마포구까지. 차 계속 밀리니까. 네. 오늘 차를 구매하시는 분은 제 고등학교 때 친구의 남편 형님입니다. 3년 전에 X6 30D를 구매하셨고 패밀리카로 그걸로 잘 타셨어요. 마지막 끝물에 구매하셔가지고 할인도 잘 받고 잘 사셨어요. 3년 동안 업무용으로는 이제 스파크를 타셨어요. 사실 스파크를 이제 일할 때는 이제 그걸로 데일리로는 X6 타는 게 아니고 스파크로 데일리로 타다가 차를 바꿔야겠다라고 마음 먹고 이제 알아보시는 김에 일전에는 벤츠 C클래스까지를 탔었긴 했는데 저한테 출고까지 했었긴 했는데 이번에는 BMW의 3 시리즈 워낙에 잘 나왔다고 그냥 3 시리즈 가지고 그것도 디젤로 그냥 결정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시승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는데 형님 대박이에요. 차 진짜 개 좋아요. 진동, 소음 1도 없고 대래 RPM을 안 쓰고 그냥 power reserve로 쓰기 때문에 엔진 회전 질감도 되게 너무 좋고 스포츠 모드로 넣었고 RPM 생겼고 터보렉이 없어요. 2200rpm으로 싹 가주는데 구라 아닙니다. 거짓말 안 치고 전기차 질감이랑 똑같아요. 전기차 나가주는 파워랑 토크감이 똑같아요. 스포츠 모드로 탈 게 아니고 어차피 컴포트로만 타니까. 또는 에코로만 가볼게요. 서울까지. coasting 기능 들어가가지고 타력주행 쫙 들어가고 있어요. 마치 마일드 하이브리드 같은 느낌이 디젤인데 그냥 디젤인데 있어요. 와, 디젤 기술력 진짜 끝판왕까지 간 것 같아요. 대박이다 이거 진짜로. 일단 디젤에 대한 소음 스트레스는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없어요. 지금 이거 출시한 지 이제 19년도에 출시했으니까 3년차 접어드시는 분들, 이 G30 320d 3년차 타신 분들이 꼭 여기다 댓글 한 번만 달아주세요. 제가 알기로는 이거 시간이 지나도 소리는 BMW 엔진은 처음이랑 마지막이랑 거의 동일하거든요. 근데 이 차 지금 시작 스타트 사운드가 말도 안 되게 조용해요. 아무 소리도 안 나요. 근데 지금 에코 모드로는 그냥 차가 쫙 가요. 계속 타력주행으로. 연비를 기름을 쓸 이유가 없죠, 이 차가 지금. 지금 연비 15.7km까지 15.8km까지 올라왔고, 이 상태로 가면은 서울까지 한 17km 정도 찍지 않을까. 한 16km 정도 예상가. 왜냐면 가솔린이 딱 반 치면 되거든요. 이렇게 밀리는 구간에서는 8km 정도 보거든요. 320i를 연비가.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320d M 스포츠 패키지 P1-2 해가지고 패키지 1-2 모델로 헤드업이 빠졌어요. 헤드업 빠진 대신 이제 요거는 들어가 있습니다. 터치는 들어가 있어가지고 터치 모니터 쓸 수 있고 뭐 옵션들 다 들어가 있고. 소리가 들리시나요, 고객님들? 진동이 1도 없어요. 전혀 없어요, 소리가. 놀랍다. 새 차에서 그런가? 아니에요. 그 디젤 소리랑 아예 달라요. 제가 갖고 있는 120D 디젤 B47 엔진이랑은 완전히 다릅니다. 제가 M3 지금 탄지 1900km 탔는데 편안함은 얘가 훨씬 더 좋아요. 확실히. 어쩔 수 없어요. 디젤이 편안하다, 320d M 패키지가 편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뭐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제가 M3 타면서 느끼는 그 느낌은 정말 편하거든요. 시트라던가 이 차체 사이즈, 운전하는 그 느낌, 차선 변경하는 느낌, 주행하는 느낌, 진짜로 차가 운전이 쉬워요. 차선 끼고 하는 그 시야각, 그 느낌이 일단 운전이 쉽게 세팅돼 있어요. 그래서 여성분들, 운전 좋아하시는 남성분들 요 3 시리즈 라인 타보시면은 진짜로 괜찮습니다. 지금 이제부터 여기 양재 진입해가지고 이제 밀리는 구간이에요. 이 상태로 아마 계속 갈 건데 연비는 그닥 떨어지진 않고 있어요. 16.3km 고정 때리고 있고, 이 상태로 마포구까지 갈 거니까 16km 50분 걸립니다. 6시에 도착이니까 딱 중간에 또 다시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이 질감이 말이 안 되는데, 이거 320d가 판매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사실. 왜냐면 다 가솔린들 보시니까 320i, 320i 약간 말이 안 되는 게 디젤 그 이후부터 가솔린만 이제 보시거든요. 디젤에 대한 그런 기술력이라던가 연비 이런 건 아예 그냥 생각도 안 하시고 무조건 가솔린으로만 보시는 거예요, 요즘에는요. 근데 고객님 진짜 아니에요. 조금만 생각 바꾸시고 이거 한번 타보세요. 뭐 이 차가 언제까지 나올지 모르겠지만 BMW가 그나마 지금 뭐 그런 규제라던가 이런 거에 다 이상 없이 다 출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나오는 거니까 꼭 한번 타보세요. 지금 stop and go도 거의 마일드 하이브리드처럼 꺼지네. 와, 소리가 안 나니까 시동이 꺼진지 켜진지도 몰랐어. 지금 시동은 안 꺼진 상태였어요. 일단 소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미션 자체는 워낙에 이제 성능이 출중하기 때문에 그것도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미션이나 엔진 조합 조율이 상당합니다. 아, 이 토크가 바로바로 터지는 터보렉이 없어요. 디젤 하면 원래 터보렉인데 이거 같습니다. 스파크를 타다가 이걸로 업무용 차로 이제 3 시리즈로, 왜냐면 BMW 타보니까 딴 차 못 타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BMW로 그냥 딱 3 시리즈 있는 차로 헤드업 필요 없다 라고 하면서 갖고 오라고.
바로 갖다 드립니다. 2주 만에 320d M 스포츠 미네랄 그레이 색상에다가 시트, 알칸타라 시트, 카본 블랙 시트, 스포츠 시트. 예. 조용하긴 진짜 조용하다. 이거 타보신 분들은 진짜 아실 것 같은데 지금도 잘 타고 계실 것 같고, 320d M 스포츠 19년식 타시는 우리 브라더분들 리뷰 한 번만 좀 댓글로 좀 한 번씩만 달아주십시오. 근데 디젤 차들은 이렇게 세게 밟는 것보다는 약간 지그시 밟아서 낮은 RPM에서 최대 토크가 터지다 보니까 많이 RPM을 안 써도, RPM 악셀링을 많이 안 해도 힘이 다 잘 터져요. 고루고루. 그래서 연비가 좋은 거예요. RPM을 많이 안 쓰니까. 제 M3는 살짝 밟으면 차가 안 나가요. 토크가, 파워가 안 터지니까. 얘는 밟자마자 터지니까 요 실용 구간에서는 훨씬 더 괜찮아요. 살짝만 밟았는데도 차가 쫙 배기가스 돌아가면서 터빈 돌아가면서 토크가 나와주잖아요. 자, 미션 변속기 느낌 부드럽고, 악셀링 off 개입하면은, 개입 떼면은 타력 주행은 바로 바뀌고. 한남대교 도착했습니다. 주행 데이터 42분 동안 밀리는 길 20.7km, 15.6km 연비고요. 앞에 사고가 났네요. 엄청 밀리더니 역시나 앞에 사고가 있어서 계속 밀립니다. 뒤에 경보속도로. 택시 범퍼가 뜯겨 나갔네요 그냥. 와우, 완전 날라갔네. 어떡하냐 이거. 헐. 아무튼 요 정도 연비면은 사실 진짜 가솔린이면 8km가 맞네요. 15.5km 현재 연비. 한남대교 건너가지고 남산 터널로 타고 신나게 가는 길입니다. 차를 계속 넣어줘요 안쪽으로. 60km 이상 속도에서부터는 사이드 나가면 핸들을 이렇게 넣어버립니다. 이제 졸음운전을 하게 되면은 이 차는 안으로 차선 유지를 해주는 거죠. 안전장치도 뭐 이제 반자율 주행만 없을 뿐이지 웬만한 거는 다 갖추고 있다라는 거죠. 위급한 상황에서는 안전하게 차를 잡아준다는 뜻이에요. 나쁘지 않습니다. 남산 1호 터널 통과 중이고 요금은 2,000원. 버스카드로 찍으면 통과 가능하세요. 서울, 인 서울 입성했습니다. 서울 입성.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파워가 비례가 돼요. 가솔린은 이제 딱 출발해서 악셀링 딱 깊숙이 누르면은 힘이 막 나오고, 디젤은 그렇게 악셀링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살짝만 얹혀주면은 이렇게 부드럽게 쫙 가요. 운전이 부담이 없다라는 거죠. 안 밟았는데 차가 나가니까 전기차처럼. 요거는 진짜 일품인 것 같아요. BMW의 디젤 그 질감 느낌은 다른 차 메이커랑 탔을 때 비교했을 때 느낌이 많이 달라요. 확실히 BMW는 타게 되면 부담감이 별로 없어요. 솔직히 차가 작던 크든 운전이 좀 더 쉽고 운전이 재밌으면서 효율적이고, 그러니까 이런 느낌을 주는 메이커가 없다 보니까 BMW 많이 선호하시는 거예요. 사실 타보셨던 분들은 그게 생각이 나거든요. 요 질감, 악셀링 했을 때 그 질감, 핸들링 했을 때 그 코너링 질감, 그리고 운전석 시트에 딱 앉았을 때 요 포지션, 사이드 미러 봤을 때 느낌, A pillar 깎인 느낌과 이제 전면 봤을 때 시야, 각, 요 느낌은 진짜 명품이에요, 일품. 그리고 요 포지션 딱 앉았을 때 전면 바라봤을 때 딱 요 느낌, 요러고 운전할 때, 예. 이겁니다. 저는 이제 극과 극의 그 비례하는 그 느낌을 정확히 제가 같은 차로 타는 거죠. 지금 320d에서 M3를 타고 있으니까 M3 타다가 320d 탔을 때 느낌 좀 더 편합니다. 차를 이렇게 컨트롤 하는 게 좀 더 쉽고 편하죠, 아무래도. M3는 타이어 사이즈가 뒤에가 285, 뒤 사이즈가 이만해요. 얘는 255. 여기서도 차이가 좀 나는 거예요. 그 묵직함 느낌이 M3가 좀 더 편안하고 묵직한 느낌이 또 있어요. 얘는 조금 낭창낭창한데 얘도 255면은 큰 편이에요, 사실. BMW 타이어는 워낙에 다 크니까. 근데 이제 M3에 비교했을 때는 이제 비례가 되는 거죠. 작게 느껴지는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절대로. 상당히 큰 사이즈예요. 서스펜션 느낌 뭐 나쁘지 않고요. 불편함 정도는 아니고 잘 잡아주는 느낌 확실히. 뭐 디젤 탄다 해서 실내에 뭐 매연 냄새가 유입되거나 하는 거 아니니까, 진동이 더 올라오거나 하는 거 지금 아니고, 그리고 내구성이 좋아서 오래 타셔도 괜찮아요. 왜냐면 지금 제가 집에 2013년, 12년식 120D를 타고 있는데 키로수가 지금 14만 7천 킬로예요. 맨날 출퇴근으로 타는 것도 아니었고 그냥 여유있게 장거리 여행 갈 때 많이 타긴 하는데 연비가 좋아서 고장 날 게 없어요. 사실 뭐 리콜도 많이 잘 해줬지만 BMW 리콜 하나는 또 기가 막히게 해주거든요. 생각해보니까 320d 시승차는 진짜 귀한데, 이거 정말 귀한 시승기인데요. 여기는 시청, 서울시청. 서울시청 다 아시죠? 월드컵 때 다 여기서 응원했잖아요.
다 서가지고, 예. 2002년 때 여기 앞에 있습니다. 여기 사람 꽉 차가지고 그때 박수 여기서 치면은 그냥 여기가 울려가지고 그냥 떠나갈 정도의 그런 소리가 났었죠. 프라자 호텔이었나요, 여기가? 예. 서울 프라자 호텔. 아, 이거 320d 시승기 제가 알기로는 진짜 차가 많이 없어서 많이 못 찍었어요, 저도요. 근데 이 질감을 제가 전달을 요 시승기를 해가지고 전달하기엔 너무 부족합니다. 이거 시승차도 저희도 없고 사실 좀 차 물량이 많이 없다 보니까 사실. 근데 요 질감은 타보셔야지 진짜 더 느낄 수 있는 느낌인데, 아, 이 소리로도 사운드로도 이거 진동이나 이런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못 잡잖아요, 카메라로는. 진동이 없어요. 서대문 시청 앞으로 해서 서대문으로 해서 가네. 그렇지, 그 길밖에 없죠. 아, 운전이 참 편해요. BMW는 뭐가 됐든 간에 진짜로. 연비 좀 봐볼까. 시내 주행만 했는데 14.3km. 훌륭합니다. 14.3km. 스포츠 모드 넣고 스포츠 미션 땡겨볼게요. 그렇지, 이 미션 때문에 살아나요, 차가. 엔진 파워는 어차피 뭐 나쁘지 않고, 미션 나쁘지 않고, 이 차체 밸런스 기가 막히고, M3랑 같이 쓰는 그 세팅이잖아요. 어쨌든 간에 바디가 같은 차잖아요. 확실히 다르네. 아, 스포츠에서 기가 막힙니다. 근데 연비가 좋아요. 이걸 타는 게 맞아요. 320i보다는 이게 맞습니다. 이거예요, 진짜로. 아, 너무 바빠요. 월말에 출고 10달러니까 이거지. 이 파워. 부담 없는 파워. 부담 없는 파워라는 건 그거예요. 기름을 안 먹으니까 전혀 부담이 없죠. 신나게 밟아도. 근데 M3 타면서는 이제 기름이 부담돼요. 그래서 안 밟아요. 그럼 얘나 M3나 같이 달리는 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또 소리 뭐 이런 거 들으면 또 지나가면은, 시간 지나가면은 질릴 수도 있고. 근데 제가 느끼기엔 디젤은 질리지 않아요. 델의 디젤이 질리진 않아요. 디젤은 연비 때문에 이 보상이 너무 좋아서 질리진 않습니다. 차가 볼수록 탈수록 매력적이고 이쁜 거지 절대 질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래오래 타는 거예요. 키로수도 많이 타시고 디젤 타시는 분들이 값어치합니다, 진짜 이거는. 그 느낌입니다. 이 차 진짜로 집에 가솔린 한 대 있고 그럴 필요도 없이 그냥 요거 한 대 메인 카로 타셔도 3 시리즈로 충분해요. 돼요, 이거면은. 요즘에 지금 반도체 이슈 때문에 막 웨이팅 긴데 이거 뜨는 거 잡아서 타는 것도 정말 너무 좋은 캐치인 것 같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진짜 안 시끄럽고 질감 좋고 뭐 떨어지는 게 없어요. 차가 기똥차요 그냥. 뭐 헤드업 사실 없어도 눈 안 거슬리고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있으면 물론 좋겠지만 일부러 끄시는 분도 더 많아요. 눈 불편하다고.
뭐 요즘에 뭐 반도체가 그러니 어떡합니까? 없으면 없는 대로 또 이 차를 타는 게 중요한 거지, 옵션을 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근데 이 질감, 이 연비 다 저는 만족할 수밖에 없는 차라고 봐요. 지금 13.5km 1시간 3분 걸렸습니다. 분당에서 28km 평균 주행. 너무하네요. 빨라요, 엄청 차가. BMW는 기본이 빠르잖아요. 기본이 달리기에 초점을 뒀잖아요. 아무튼 형님, 요거 차는 뭐 제가 검증은 아니지만 잠깐 타본 소감으로 차 기가 막힙니다. 잘 타십시오. 진짜예요, 이거는. 형 만족하겠다, 이거 진짜. 이거 보고 영상 보시고 차 타보시고 피드백 전화 주세요. X6랑 뭐가 다른지, 30D랑 뭐가 다른지. 아마 이게 더 조용하다고 생각할걸요, 지금 그 당시 30D보다. 아무튼 시승기는 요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따 출고하면서 다시 한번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왔습니다. 13km 연비 찍었네. 13km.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지하 4층. 내려가는 길아. 지하 4층 어딨니? 아우, 너무 어려워요, 길 찾기. 일단 차는 지하 들어왔는데도 진짜 조용하네요. 다 왔다. 어딨니? 다 왔습니다.
여보세요?
형님, 도착했습니다.
어? 어, 도착했어?
형님, 슈퍼카 앞에 서 있습니다.
아, 그래?
예.
알았어, 내가 갈게.
마세라티콘가? 뭐 이거 뭐 이름 뭐예요?
마세라티즈.
<laughs> 알겠습니다.
어.
예. 마세라티지 씨. <laughs> 개웃기네 진짜. 자, 여기 있습니다. 예. 마세라티즈. 아, 마세라티즈는 역대급이다 이거. 저 X6를 타고 있어요, 실질적으로. 자, 엔진음 한 번만 들어볼게요. 전혀 소리가 안 나요. 조용하다. 일단 이뻐. 오케이. 마세라티즈 세차를 안 했네 아예. 어우, 좋아. 요거에서 30D에서 320D를 추가 구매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잘 타세요. 조용하죠? 세차를 한 2달 동안 안 한 것 같은데 이거는요.
이 차 좋죠. 이거 탱크인데 이거 기가 막히죠. 차는 30D 훌륭하죠. 안녕하십니까. 아, 형님. <laughs> 몇 년 만이에요.
오랜만이야.
아, 예. 은영 안녕? <laughs> 은영이 내 친구고, 친구 형님.
안녕하세요.
<laughs> X6 오너.
차가 지금 너무 더러워.
세차 2달 동안 안 하신 것 같은데요?
아, <laughs> 이거 아니야.
세차 원래 안 하세요? 차 처음에 샀을 때 막 한 달에 한 번씩, 아니 일주일에 한 번씩 했을 거 아니에요.
아니야. 우리 차 어딨어?
아, 저기 앞에 있어요, 바로.
뭐야?
예.
우와, 예쁘다.
어, 번호 좋다.
너무 좋죠. 번호 제가 얘기 안 했었나?
안 했지.
저 믿고 이제 해주시면은 바로 이쁨으로 갑니다. 근데 안 믿으면 안 좋은 걸 해줘요.
아,
은영아 어때?
어, 너무 예뻐.
색깔이 어때?
색깔이 생각보다 좀 진해서 훨씬 낫네.
이게 나아. 예. 너무 이쁘다.
야, 이거보다 훨씬 난데?
예, 구형과 이제 신형이다 보니. 자, 잠깐만, 이거 제가 차 세팅해 드릴게요.
아, 여기서 나오는 거구나. 아닌가?
밑에서 바닥에서 형님.
바닥에서? 좋네.
오케이. 형님 주유소로 가서.
어, 귀엽.
이 디젤로 어떻게 그냥 바로 선택하셨어요?
원래 디젤 차를 많이 계속 끌었으니까.
디젤 좋아요.
연비 좋더만.
연비 아까 16km 찍더라고. 근데
이거 유튜브에 나왔던 분도 뭐 19km 뭐 신형
그 1년
어,
320d 나오고.
동안 19km 탔어. 1년 동안 평균 연비를.
그러니까
오빠 좋다. 어,
어차피 일할 때 많이 타니까.
은영아, 너는 이 차 좋아?
아이고. 어,
너 C클래스 탔어.
나, 나 좀 부담스러우니까.
<laughs> 좋아. 3은 좋아, 차는 진짜로. 형님 차, 예.
실내가 엠팩하고 다 그냥 럭셔리하고는 똑같나?
너무 좋다.
달라요.
실내 핸들 다르고.
핸들 다르죠. 안에 저기 안쪽에 실버 느낌이 이제 우드로 들어가고 럭셔리는.
아,
형님 차 좋죠.
응.
아니 어떻게 근데 이렇게 빨리 뽑게 했어?
느낌 괜찮죠? 아, 또 제 능력도 있지 않습니까, 형님?
어,
예, 유튜브 영상 찍어야 되니까 빨리 달라 했죠.
음, 그럼 빨리 빼줘?
아니.
대단하십니다.
그때 근데 딱 형님이, 아니 은영이가 저기 했을 때 바로 있는 걸 한 거야.
응.
내가 그래서 추천해 드린 거고.
근데 우리가 군소리 없이 딱 그거만 딱 한 거지.
그렇게 사야 돼. 그렇지.
얼마나 장난 아니지?
그거야 완전
찐이야.
천사 고객님이지 이게.
저번에
물론 나도 이 차 말고 다른 차들도 대안이 있긴 있었는데 이렇게 빨리 나올 줄은 진짜 몰랐어.
예. 근데 형님이 포기해 주신 게 있잖아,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아, 그치.
헤드업 뭐 의미 있어요? 타보시니까? 3년 동안?
근데 내가 차를 계속 타면서 막 진짜 오랫동안 여러 차들을 갖고 있지만 그래도 가장 중요한 필요한 옵션들 중에 HUD하고 통풍 시트.
네. 아, 그쵸, 그쵸.
물론 사람마다 다 틀리겠지만 나는 그 두 개만 있으면 정말 장거리도 다니고 편하게 운전할 수 있으니까.
네. 네.
근데 아쉽긴 하지만은 그래도 뭐 다른 차들은 뭐 6개월에서 1년 기다려야 되니까 그걸 어떻게 기다려.
맞아요. 맞아요. 이거 타보면은 또 금방 타는 게 더 이득이에요. 근데 질감 형이 괜찮지? 조용하죠?
근데 그건 있다. 6기통하고 어차피 디젤이긴 하지만은 6기통하고 4기통하고는 확실히 차이가 있긴 있네.
아, 예, 예. 완전 있죠. 또 6기통 디젤은 또 기가 막히거든요. 그것도.
신형이라 그런지 더 조용하긴 하고.
생각보다 더 조용한 것 같아요. 서스펜션 M서스 좀 딱딱하죠?
아니, 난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잘 잡아주는 느낌이 더 큰 거예요.
가끔 달릴 때도 있으니까.
그렇죠, 형님. 그럼 이거를 지금 업무용으로 쓰신다는 거예요?
그치, 이럴 때 타면서 와이프도 그냥 부담 없이 갖고 다니고.
그렇죠. 아, 은영이도 XX 잘 탔었어요?
은혜가 그래도 운전을 잘해서 잘 타고 다녔는데 그래도 딱 크다 보니까 주차장?
그렇죠.
이런 데는 좀 불안불안하지. 부담이 좀 있지.
부담스럽죠, 차가. 네.
그리고 우리가 원래 C클래스도 탔었으니까 이것도 편하게 끌고 다닐 수 있어.
그렇죠. 그렇죠. 같은 세그먼트니까. 형 BMW 3년 타셨나?
지금 X6 3년 탔지.
3년 차죠. 그거 고장 한 번 없었죠?
고장은 없었고 리콜 몇 번 있었고, 차는 솔직히
있었어요? 리콜. 네. 네.
BMW가 더 주행 느낌이 좋은 것 같아.
확실히 다르죠. 벤츠 C클래스 탔잖아, 그 전에. BM이 타면은 그 지루함도 없고 재밌잖아요.
나한테는 BMW가 맞는 것 같아.
저는 BM 아니면 못 타요, 이제. 형님.
벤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벤츠 왜 가요?
<laughs>
<laughs>
너무 좋아? 이거는? 좋네.
이거? 어.
형님 미소가.
근데 나름 이렇게 넓은데?
그래.
3 시리즈도?
지금 형님 앉은 의자 시트 포지션이야, 이거.
쉽지 않아. 어. 생각보다.
이것도 아, 그래?
완벽해. 설명할 게 없어. 아, 형님 고생했습니다.
아, 차
아, 그래? 뭔가
리뷰
좋았네.
설명을 해줘야 되는구나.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아유, 잘 타시고 형님.
차가 너무 좋네, 진짜.
훌륭하죠?
감사합니다.
야, 우산 3개 넣어놨다.
이야, 좋아.
서비스 형님 어떻습니까?
좋았어.
형님 아무튼 차 출고 축하드리고요. 잘 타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다음에 만나면 또 다른 차를 구입할 때 만나겠죠.
<laughs> 차 살 때만 만나. 큰일 났다. 자주 봬요 이제. 아무튼 이렇게 촬영은 마무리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타세요. 은영아 잘 타. 니 차 아니.
스파크 매입했습니다. 스파크 매입 성공. GM 대우의 스파크입니다. 아, 기가 막히네요. 막 타기는 최고인데? 팔걸이도 있고. 이걸 또 형님이 돈 번 차 아닙니까? 이걸로 고생했죠 뭐. 스파크가. 아, 요거 승차감, 아, 느낌 있어. 다시 이제 분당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잘 타시고, 요 차는 매입을 안 하고 폐차시키겠습니다. 수리를 하면은 금액이 꽤 나올 것 같아요. 100만원 정도 나올까? 100만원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는 폐차 가겠습니다. 일단 차가 안 나가요. <laughs> 아, 엔진 소리만 나고 CVT 미션인가 봐요. 엔진 경고등 들어와 있고 내비게이션 없는 상태로 그냥 분당까지 가겠습니다. 모두 이렇게 좋은 걸 또 놔두고 왔어요, 형님. 쌍화차 약도 주셨네. 술 먹 때 먹는 약. 잘 먹겠습니다, 형님. 커피도 주시고, 우리 은영이가 고등학교 때 시절의 친구예요. 근데 뭐 계속 연락하면서 지내다가 차 살 때는 항상 연락 줘가지고 저한테 감사한 마음에 또 지내고 있죠, 항상. 고맙습니다, 형님. 은영아, 잘 지내고 또 보자. 고마워. 3년 뒤에 보는 거 아니지 또. 아무튼 잘 지내고 잘 타세요, 형님. 빠이빠이. 제가 갔다가 잘 폐차시킬게요. 빠이빠이.